사진은 압구정역에서 동호대교 방향이고요. 이쪽이 압구정동입니다. 2023년 4월 18일 2366일, 일일만보 1456일 압구정동 다녀왔고요. 여의도도 다녀왔습니다. Daily 퍼즐 2045일. 압구정역 부근이다. 압구정동인 줄 알았더니 어제 보니까 북쪽은 압구정역 기준으로 북쪽은 압구정동이고 남쪽은 신사동입니다. 압구정동 오전에 갔다가 점심에 여의도 갔다가 오후에 경희궁 잠깐 걸었고요. 실수로 트립을 끄지 않아서 걷기가 아니라 기타로 올렸습니다. 압구정동은 압구정역 기준으로 북쪽입니다. 1번 출구는 북쪽이기 때문에 압구정동이죠. 예, 압구정동이고요. 이 대표 사진, 이 현대아파트, 그쵸? 그 다음에 내려오면 신사동입니다. 압구정동 남쪽은. 우리 압구정동은 저는 알고 있었는데 다 신사동이네요. 신사까치공원. 그쵸? 여의도 사진이고요. KBS 방송국 잠깐 지났고요. 커피 한잔 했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 경희궁 앞에 큰 차가 있네요. 경희궁이죠. 2023년 4월 18일입니다.